안녕하세요. 저는 1대1교구 정미숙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7살 이하경입니다.
목요일 날 저녁에 성경 끝나고 저녁에 와서 여기 턱이 아프다고 그런데 이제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얘가 아픈 게 전혀 안 보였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그냥 넘겼어요. 근데 저녁밥 먹으면서 애가 턱이 아파서 못 먹겠다고 여기가 아프다고 그러면서 그때까지도 애가 이제 외관상으로는 아픈 게 전혀 안 보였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는데 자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애가 엄마 여기 아파 했는데 이렇게 부어 있더라고요.
정말 많이 부었네.
그래서 이제 성경 데리고 가면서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WCDN에 이제 가서 보여드렸더니 초음파로 이렇게 보시더니 이제 부어 있다고 안쪽에 한 1.5cm 정도 볼거리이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친구들한테 옮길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성경원에 안 갔으면 좋겠다고 검사해 주시면서 최현석 장로님께서 이제 손수건 한자기도 해주셨고요. 그리고 앞바당 회장님 한자기도 틀어달라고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 부어있는 상태에서 이제 한자기도 받고 토요일 날은 거의 다 가라앉았는데 이제 주일날 완전하게 다 나았던 거죠. 이제 월요일 날부터 정상적으로 성경원도 가고. 볼거리가 보통 2주 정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애들이 열도 많이 나고 그런다고 했는데 하경이는 이렇게 3일, 4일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당회장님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